안녕하세요. 조롱이에요. SK케미칼을 매매하고 매수, 매도 이유와 매매일지를 작성해보았어요. 9월 1일 목요일, 어제 SK케미칼의 공개매수 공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어제 SK디스커버리의 공시를 보고 나서 시간 외 거래에서 SK케미칼을 매수했고 오늘 급등해서 시초가에 매도했어요. 이전 공시 영상은 우측 상단 링크를 누르면 다시 보실 수 있어요. 우선 SK케미칼을 매수한 이유는 어제 디스커버리의 공시 발표 이후에 바로 시간외 거래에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. 공개매수 가격은 9월 1일 SK케미칼의 종가 대비 15% 할증을 적용한다고 해요. 시간외 상한가에 매수를 해도 1에서 2% 정도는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서 상한가에 매수했어요. 공시가 갑작스러웠고 외출 중이라서 급하게 KB증권과 키움증권에서 시간외 상한가에 매수를 했는데요. 공개 매수가 전량 매수가 아니고 주식수의 5% 정도만 공개 매수를 진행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어 보였어요. 오늘 장 시작하고 VI 이후 시초가에 전량 매도해서 1% 조금 넘게 26만 5천원 정도 수익 실현하였어요. 수익률이 1.4% 정도로 작은 편이지만 주식을 보유한 기간도 굉장히 짧고 큰 위험 없이 매매를 해서 개인적으론 만족하고 있어요. 앞으로도 공시를 더 주의 깊게 보고 공부를 해야겠어요. SK케미칼의 자세한 공개매수 증권신고서 영상은 추후에 업로드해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